테영호 씨가 <clears throat> 김정은 비판책 낸 후에 국정원 산하연구원서 사퇴했다, 이런 기사가 났습니다. 김정은 비판책 낸 테영호, 국정원 산하연구원서 사퇴, 이런 기사가 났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안보전략연구원 측은 이십사일 태영호 자문위원이 어제 오후 사의를 밝혔다. 현재 내부 절차가 진행 중이며 이르면 오늘 면직될 것이라고 말했다. 태 전 공사는 백 퍼센트 자발적인 사의 표명이라며 대화와 평화를 바라는 국민을 위해 남북 화해와 협력의 모멘텀을 이어나가야 할 상황에 대한 고민 끝에 내린 판단이라고 이유를 밝혔다고 연구원 측은 전했다. 이렇게 기사가 났습니다. 참 <clears throat> 너무나 우리를 분노케 하는, 아 정말 이런 테영호 공사가 저기를 백 퍼센트 자발적인 의도, 의사에서 자문위원회에서 사임하기로 결정했다, 이런 말을 믿는 사람이 그건 완전히 그거는 뭐 미친 사람이겠죠. 그런 걸 믿는다면은 테영호 공사 저 사람이 뭐 나이도 많고 이제 뭐 남한에 와서 저런 전략연구소 이런 데서 일하지 않으면 그 고도의 그 북한 실정을 다 알고 영국 북한 주재 전 공사라 그러면 하여간 이런 사람을 이렇게 모함하고 이 뭐 그 자리에 못 붙어 있게 하는 이 문재인 정부는, 아 정말 우리나라는 지금 너무나 저주받은 아 지금 나라가 되어버렸고 이 땅에 살면서 긍지를 하나도 느낄 수가 없습니다. 이게 지금 이한영 씨, 과거에 피살된 이한영 씨, 황장엽 씨, 김현희, 또 정몽헌 씨가 또 의문의 자살 사건, 그 정씨 가문에서는 뭐 정몽헌 씨가 자살했다고 믿는 사람 아무도 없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 제 뭐 저는 자유로운 상상인데 그 사람이 뭐 대북 송금에 대한 모든 내막을 알고 있으니까 정몽헌 씨를 타살시킬 사람은 딱 한 사람이 있겠죠. 이건 제 자유로운 상상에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건 뭐 누군 디제이 아니겠어요? 아니면 제 뭐 디제이가 북한 김정일이한테 부탁해서 특수공작원들이 내려와서 그렇게 슥싹 해주고 올라갔든지. 참 정몽헌 씨가 그 뭐 높은 그 옥상에서 뛰어내려서 사무실에서 뛰어내려서 자살했다는 그 이야기를 참 그거를 믿을 사람이 누가 있는지. 하여간 이러한 북한의 그 이 악의 축이죠. 부시 대통령이 말한 대로 악의 축. 악의 축들이 행하는 이 죄악도 엄청난 거지만 도대체 그 탈북 여성 육영 식당에서 지금 이 년 동안 여기서 잘 살고 있는 사람들을 북송해야 된다는 민변이라는 단체가 나오는가 하면 이렇게 태영호 공사같이 애국, 이거 애국자 아니에요? 이렇게 와서 지금 어? 자유대한의 품 안에서 그래도 국가를 위해서 일하겠다고 책도 써내고 이런 사람 그런 그 전력연구원, 어? 연구원 자리 맡겨서 더 연구하게 하고, 아, 그 자리를 뺏어서 이 사람을 김정은이 교시 아닙니까? 그렇게 그 뭐 북한 신문에 났잖아요. 그렇게 뭐 인간 쓰레기 같은 자들을, 에? 뭐 이렇게 했다. 그리고 우리 뭐, 어? 민주당 의원 그 박, 박 무슨 오골계인가 하는 뭐 이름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뭐 그 오골계라고 해서 오골계 같이 생긴 사람이 꼭 생긴 것도 오골계 같이 생겼어요. 그 오골, 오골계 의원이, 예? 이름이 잘 생각 안 나서 그냥 오골계 의원이라고 좀 호칭하겠습니다. 예, 별 뜻은 없습니다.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 아니, 그러니까 제가 그런 사람 이름 기억한다는 게 저한테 수치예요, 수치. 예, 수치입니다. 그런 사람 이름을 기억해서 방송해야 된다는 게 나로서 수치예요. 그럼 그런 오골계 의원 같은 이런 사람들이 뭐, 어? 태영호 공사 이런 국회 연설 이런 거를 폄하하고, 아, 이 사람들은 왜 여기서 사는 겁니까? 왜 여기서 살면서, 응? 북한 대변인, 응? 북한 정권 대변인 노릇하고, 참 김정은이보다 더 나쁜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에요. 예. 아니 지금 <clears throat> 열두 명 여직원들이 와서 살고 있, 평안히 이 년 동안 살았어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자기 신변이 노출되고 자기가 공개적으로 나는 여기서 살기를 원한다, 이런 아, 의사가 북한에 밝혀지면 그 가족들, 친척들, 이 사람들한테 위해가 가니까 조용히 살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조용히 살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 사람들이 강제로 북송된 사람들이었다면 얼마든지 북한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돈 좀 모아가지고 얼마든지 북한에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뭐 여론조사했더니 뭐 칠십이 퍼센트인가 여론이 나와서 북송을 반대한다. 십삼 퍼센트인가 십사 퍼센트는 뭐 북송해야 된다. 이런 십사 퍼센트씩이나 되는 인간들이 여기 있다는 것이, 아, 이게 십사 퍼센트가 뭡니까? 십사 퍼센트가 너무 높아요. 약간 이제 골 때린 사람들이 있으니까 뭐 한 이 퍼센트 정도 나오는 거에 이해가 가지만, 지금 이런 땅에서 우리가 지금 살고 있고, 이런 일이 왜 일어나냐 하면요, 그냥 세뇌 작전이에요. 그 여, 그 언론기관을 이용해서 매일 테레비로 방송하고 무슨 뭐 진상을 뭐 파헤친다 이러면서 그 뭐, 어, 날조해가지고 드라마 만들어가지고 그럴듯하게 포장해서 뭐 사삼 사태다 뭐다 하면서 막 때려버리니까 이 판단력 없는 국민들이 그걸로 쫙 넘어가는 겁니다. 이게 저도 매일 생각합니다. 이거 어떻게 방송국을 하나 만-, 뭐 만들어, 만들어야 되는지. 방송국 만든다는 게 뭐 한두 푼 갖고 되겠습니까? 만들어도 또 무슨 노조가 장악하고 이럴 텐데, 아, 무슨 참 이 유튜브의 하나에 의존해서 우리가 버티고 있는데요. 정말 너무나 화가 나고, 이 모든 일의 괴수인 김정은이가 싱가포르에 온다고 하는데, 어느 또 유튜브에서는 그런 이야기를 말하더라고요. 김정은이 평양에 못 돌아갈 수도 있다. 일단 그 북한 영공을 빠져나와서 이 공해상으로 나와서 비행기 타, 예, 비행기에 타고서 싱가포르에 간 순간부터는 김정은이는 뭐 국제법상 범죄자이기 때문에 누구도 그 사람을 체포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김정은이가 무슨 용, 무슨 깡을 가지고 싱가포르에 오겠다고 하는지 아마 그런 것이 겁나서라도 지금 김정은이가 여러 가지 주판화를 튕겨 보니까 싱가포르에 가가지고 그러한 그 자기가 체포된다든지 평양에서 쿠데타가 일어난다든지 뭐 하는 그런 위험 부담도 있는 데다가 지금 여러 가지 이제 맞불 놔가지고 트럼프에다가 우리는 비핵화 안 한다 뭐 이렇게 맞불 놔가지고서는 결렬시켜서 싱가포르에 안 가려고 좀 꼼수를 부리는 게 아닌가. 일단 싱가포르에 가서 트럼프 앞에 앉으면 일단 협상이 되면 트럼프가 뭐 물렁물렁하게 받아줄 건 아니니까 일단 협상이 깨지지만 않고 되면 김정은이는 제이의 가다피로 가는 거거든요. 예. 근데 무슨 지금 깡을 가지고 거기 온다고 하는지, 하여간 김정은이 보다도 더 정말 그 미친놈들이 여기서 지금 그런 얘기하는 놈들이에요. 천안함 뭐 폭침의 증거가 없다. 아, 이런 그 또 뭐 오월계 의원 이런 사람들은 어? 뭐, 아, 정말 이게 이래도 되는 겁니까? 이런, 이런, 이런 미친 사람들, 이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일본에는 이 극우단체가 있어서 이 폭력 테러를 한다고 하는데요. 이 극우파 이런 사람, 그, 그 사람들이 사실 그래서 일본에는 이렇게 졸부나 이런 사람들이 갑질을 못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 일을 하면 이 극우파 사람들이 그냥 백주의 칼로 막 죽이고 막 이러니까 그렇게 파렴치한 사람들이 없고 그런다고 하는데, 참 뭐 그렇게 폭력으로 한다는 게 좋은 일은 아니지만 한편으로는 일본이란 사회에 대한 어떤 부러움도 좀 생기고, 하여간 우리도 좀 이렇게 너무 온순하게 있으면 안 되겠습니다. 이렇게 에, 자유를 찾아서 탈, 탈북한 남한의 품에 온 이런 사람들, 태영호 공사 같은 사람들을 괴롭히는 이런 자들을 이에는 이, 눈에는 눈, 동일한 방법으로, 아, 동일한 방법으로 정말, 어? 괴롭혀줘야지. 그래서 정의가 살아있다는 것을 보여줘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그, 그, 저, 웃기는 사람들이 그 종교인들이에요. 신불한 사람들.
하나님을 믿으면요, 선악을 구별하게 됩니다. 선악을. 근데 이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선악을 구별 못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이제 하나님을 안 믿는 거예요. 이거 증명되는 겁니다. 그냥 이게. 하도 화가 나서 예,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너 시험을 당해 범죄치 말고 너 용기를 다해 본물리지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기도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힘을 삼가 늘 전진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기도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넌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기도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